안녕하세요, 유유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유유형제의 일상입니다.
먹는 거 아니야?
유찬이와 유현이가 함께하는 모습이에요.
와우. 긴급 의료센터를 완성했어요.
오늘도 무럭무럭 자라나는 유찬이입니다.
유찬아 사랑해.
이나 사랑해.
유찬아 사랑해.
이나는 사랑해.
유찬아 사랑해.
앵무새.
응. 불도저. 우와, 헬리콥터 날아갑니다. 어디로 가나요?
오늘도 무럭무럭 자라나는 유현이입니다.
비행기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오다.
모자 맞았어요. 이건 뭘까요?
따지다.
트럭.
첫.
음, 트럭. 이건 뭘까요? 음, 음,
시. 이.
음, 음, 음.
이. 일. 이. 삼.
악어랑 싸워. 악어를 무찔러라. 뭐? 안녕? 안녕, 유현아, 네 친구야. 응. 친구. 와우. 아이고, 잘 일어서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